선생님은 제자들에게 꿈과 희망을 심어줍니다. 학문적 지식이나 기술을 가르치기 전에 올바른 인간성을 길러주고 오늘보다 나은 내일의 꿈을 가꾸게 하는 사람입니다. 특히 예수님은 우리 인류의 스승으로서 교훈과 삶을 통하여 본을 온전히 보여주셨습니다. 예수님에게 직접 보고 듣고 경험하고 체험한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 21절 이리 얘기합니다. 그리스도도 너희를 위하여 고난을 받으사 너희에게 본을 끼쳐 그 자취를 따라오게 하려 하셨느니라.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본을 받은 제자들은 디아스포라 흩어져서 복음을 전하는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끝까지 순교하기까지 복음을 전하는 정말 본을 확실히 받아 주님의 제자의 도를 잘 수행했습니다. 세상에는 어느 누구도 완전한 사람이 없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이 완전하십니다. 에베소 4장 13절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것과 아는 일에 하나가 되어 온전한 사람을 이루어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이르리니 라고 말합니다. 또 15절에는 오직 사랑 안에서 참된 것을 하여 범사에 그에게까지 자랄지라. 신앙은 자라야 됩니다. 언제까지 숟가락을 떠서 먹여줘야 됩니까? 자라야 돼요. 여러분, 신앙은 반드시 성장해야 되고 성장한 결과의 열매가 맺혀져야 됩니다. 다시 말해 저와 여러분은 성장해서 꼭 주 안에서 열매를 맺어야 되고 간증하는 입술이 돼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님의 분량이 충만한 데까지 자라기 위해서는 먼저 예수님의 마음을 닮아가야 돼요. 빌립보 2장 5절에 너희 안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여러분, 말을 할 때도 행동을 할 때도 예수님이면 어떻게 하셨을까라는 걸 한번 생각하고 말하고 행동해 보십시오. 예수님이라면 이 환경에 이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하셨을까라고 한번 생각해 보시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마음을 품으라. 너희 마음에 이 마음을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이처럼 우리는 말씀을 통하여 예수님의 성품을 배우게 됩니다. 아울러 주님의 삶을 본받아서 그리스도를 닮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리할 때 우리는 모두 예수님의 말씀과 삶을 본받아 실천함으로써 제자의 도를 지킬 수 있게 된다는 거예요. 오늘 본문의 말씀은요, 바울이 빌립보 성도들에게 간절히 권면하는 말씀입니다. 에바브로 디도를 통하여 듣고 받았으며 바울을 통하여 배우고 받고 들은 모든 것을 제발 이제 행하라.
우리가 듣기만 하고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죽은 것이며 알고도 행하지 아니하면 그것은 죄가 된대요. 그리스도인들의 영적 성장은 예수님에게서 배우고 받고 듣고 본 것을 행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럴 때 평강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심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신앙이 있으면 그 신앙은 마땅히 표현돼야 하고 행동으로 옮겨져야 되는데 그게 예배고 그게 기도고 말씀의 순종함입니다. 표현되지 않는 신앙은 무효래요. 무효. 다시 말해 저와 여러분에게 신앙이 있으면 그 신앙은 당연히 행동으로 표현돼야 되고 열매를 맺어야 된다. 오늘 본문 빌립보 4장 9절에도 너희는 내게 배우고 받고 듣고 본 바를 행하라. 예수 그리스도는 삶으로 친히 본을 보여주신 위대한 스승이십니다. 또한 우리들의 스승 되신 예수 그리스도는 사랑의 본을 보여 죽으셨습니다. 원수까지도 용서하시고 사랑하시는 위대한 본을 보여주셨습니다. 끝까지 사랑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은 삭개오도 변화시켰고 창기였던 마리아도 변화시키는 놀라운 변화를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사도 바울이 만나고 배웠던 예수의 흔적을 너희도 본받고 행동으로 표현하라고 권면한 것처럼 진정한 스승이신 예수님을 보고 배우고 삶으로 행동하시길 바랍니다. 특히 더 늦기 전에 우리 영원한 스승이신 예수님을 통해서 내 속에 잠재된 능력을 마음껏 충분히 발휘하여서 멋지고 행복한 삶을 살아드리시길, 또 살아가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